네, 반갑습니다. 저는 삼 집 가수 이승윤입니다. 모르시는 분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난달 이십사일 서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에 정규 삼 집 역성이라는 앨범을 발매하였습니다. <laughs> 저는 오늘은 그냥 마냥 축하만 받으려고 하고 왔습니다. 제가 어느 시점에 그 앨범 일 집을 준비하면서 아, 내가 앨범을 세 개 정도는 내야겠다라고 혼자 막연하게 다짐을 했는데 그 다짐을 지켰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뭐 아무한테나 그럴 수는 없으니까 정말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이번 앨범에 목숨 한번 걸어봐 줄래? 그러면 내가 자부심을 가져다 줄게 라고 했는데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은데 반 정도는 그래도 <laughs> 한 것 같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작년 칠월에 앵콜 콘서트에서 내년에 앨범을 내겠습니다라고 제가 약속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네, 이 모든 영광을 저 스스로에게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통은 남들 박수 쳐주고 다니니까요. 오늘만, 오늘은 제가 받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여러분들에게 열다섯 곡이나 되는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갈 노래를 드렸습니다. 이럴 때는 인의예지의 국가에서는 감사합니다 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그 말 그대로 받아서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곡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주말에 오사카에 다녀왔는데요. 그냥 놀러 갔다 왔습니다. 저희가 뭐 앨범을 내고 원래 뭘 이렇게 투어만 생각해서 뭐 다 별다른 일정이 없길래 아 이참에 좀 쉬다 오자 하고서 정원이랑 같이 해가지고 한 삼 박 사 일 가서 맥주만 팁다 마시고 왔는데 저희가 간 숙소 근처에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있더라고요. 저는 진짜 난생 그런 데 가는 사람이 아닌데 거기에 해리포터 존이 있다길래 제가 해리포터 옛날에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해리포터 한번 거기 가보고 싶다. 그리고 정원이는 놀이기구 한 번만 타보자. 그래서 딱 그 두 가지 목적으로 오사카에 가봤습니다. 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가봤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오사카에 있는 그 시민들이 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거의 맥주 한 잔을 사 먹으려고 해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뒤에 안고 계세요. 뒤, 뒤, 뒤로 가요, 뒤로. <laughs> 아무튼 그랬는데 <laughs> 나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까먹었다. 너무 아, 놀이기구를 타려고 그래서 줄을 섰는데 두 시간이 넘게 줄을 섰어요. 하, 그래서 정원이가 제 등을 보면서 형이 마음이 무너지는 걸 내가 봤다고. 제가 놀이기구 타려고 두 시간을 기다리면서 마음이 무너지고 육체가 무너지고 영혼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는데 동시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내가 공연을 하는데 전국 투어를 하는데 여기 오려고 기차표 예매하시고 숙소 잡으시고 줄 서시고 뭐 하시고 기다리시고 또 뒤에 앉는데 그것도 모르고 앞에 서 있고 약간 <laughs> 이 공연의 앞 뒤에 시간을 내주시는 거라는 것을 제가 하, 놀이공원 가서 놀이기구 타려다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앞 뒤에 시간을 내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고, 그리고 그 앞 뒤에 시간을 또 이 공연을 위해서 만들어주시는 분들, 놀이기구를 만들어주시는 분들, 또 놀이기구를 운행해주시는 분들에게도 박수 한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뭔가 두 시간 이렇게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놀이기구가 되어야겠다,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공연을 해야겠다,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음악인이 돼야겠다라는 결심을 했고 다음 곡 가겠습니다.
아, 예, 전국 투어를 시작을 하고 중간에 앨범이 나와서 너무 다행인 것 같은 게 뭔가 오늘 처음 공연하는 것처럼 재밌습니다. 약간 sold out out로 금단 증상이 와가지고 <laughs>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 이 주간 참았다 하니까 더 좋네요. 아, 아, 좀, 좀 힘들어서 시간 좀 때우겠습니다. 아, 뭔 말을 하지? 우리 오사카에서 뭐 했지? 술 마시고 맥주 마시고 맥주 마시고 맥주 마시다 왔습니다. 아, 음, 아, 제가 제가 아 혼자 재밌어. 지금 혼자 재밌어. <laughs> 혼자 재밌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났어. 제가 초등학교 때 제 동생이 씨에이 시간에 일본어 공부를 한다고 외워왔던 노래가 있었어요. 근데 그 노래가 뭐 아스팔트 위에서 피어난 꽃 이런 가사가 있었는데 제가 정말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 노래도 캐논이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좋아했었는데 한 이십 년 동안 완전 까먹고 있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일본 공연 가면서 어? 아 맞아, 나 이런 노래 진짜 좋아했었는데 하면서 막, 막 여쭤봤는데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내가 그 노래 제목을 알 수 있을까 했는데 <laughs> 일본에서 유튜브를 보는데요. 코로 리코더를 분이, 부는 분이 나오시는 거예요. 코 멜로디를 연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목을 이제 해석해가지고 아 이게 투모로우라는 노래구나 해가지고 알게 되었는데 그냥 얘기해봤습니다. <laughs> 어, 소중한 것이 한번 교훈을 한번 찾아볼까요? 아, 이, 이 말의 교훈은 아, 소중한 것이란 건 언제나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다가오지 않고 우리가 우스꽝스럽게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곳에서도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나, 이런 교훈. <laughs> 오케이, 이제 숨 다 돌렸습니다. 다음 곡 하겠습니다. 여기 혹시 엄마나 아빠나 누나나 따라서 온 아이들이 있습니까?
아이들?
아, 거기 있군요. 언젠가 누군가의 코로 부는 리코더 같은 노래가 너에게 됐으면 좋겠다. 노래라는 게 사실 엄청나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이십 년 만에 들으면 이십 년 만에 행복한 그런 하, 음악은 그 정도 역할하면 진짜 대단한 거 하는 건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계속 달릴 건데 아, 조금만 쉬었다가 아, 이렇게 아, 그 최근에 제가 어떤 인터뷰에서 제 팬분들이 제 음악에 대해서 제일 모른다 그랬다고 엄청나게 엄청나게 원성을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뭐 엄청 틀린 말은 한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장면이 작년에 엘피를 내고 그 엘피의 마지막에 웃어주었어라는 노래 데모가 실려 있었거든요.
맞아요.
청음회라는 것을 같이, 음감회라는 것을 같이 했- 했는데 제가 뒤에서 들으시는 거 봤는데 그 누구도 그게 데모 버전인지 눈치채지 못하고 그냥 일 번 트랙 다시 반복 재생되는 줄 알았어요.
어, 아니야.
그래놓고 그래놓고 할 말이 있습니다. 제가 연말 콘서트 이름을 뒤끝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놓고 할 말이 있어요. 농담입니다. 네.
아이.
제일, 제일 모른다는 건 제일 알고 싶어 한다는 뜻이에요. 아예 모르는 거는 아예 모르는 사람이겠지만 제일 모른다는 건 제일 알고 싶기 때문에 제일 노래 도자도 모르면서 자, 다음 노래 가겠습니다.
참.
노래는 몰라도 잘 놀 줄은 아시네요. 네. 아, 이제 네, 세 번 좀 더 신나고 또 영상 하나 보고 오시겠습니다. 아, 아무튼 내려줍시다. 아, 예. 꼬맹이들아, 부모님이 강제로 데리고 온 거면 꼭 이렇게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야 된다. <laughs> 그래, 꼭 부를게. 알겠습니다. 아, 잠깐 뒤에 옷을 갈아입으러 갔는데 해월 선생님께서 오늘 왜 이렇게 첫공같이 하냐고 하셔가지고 첫공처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첫공처럼, 언제나 막공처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전국 투어를 한다는 게 하, 막상 한다 그럴 때는 되게 아득한데요. 끝나, 이제 오늘이 끝나갔으니까 이제 두 번이 남는데 막 노래도 모르면서 무슨 <laughs> 전국 아 몰라, 무슨 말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어. 전국 투어, 전국 투어, 전국 투어. 전국 투어라는 것이 어쨌든 기약이 아주 아주 많이 있는 영역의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 어, 오늘 올라오기 전에도 되게 되게 희한하게 설렜고 너무너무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그저께 그저께 영화를 봤는데 뭐 간단히 말하면 뭐 사람의 마음이나 뭐 생각이나 뭐 사고나 이런 걸 해부하고 해부하다 보면 서로 괴물이 된다. 뭐 또 뭐 서로의 괴물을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내가 좀 더 살아남을 수 있는 괴물이 되는가, 또 혹은 어떤 괴물을 또 사랑해야 되는가, 어떤 괴물을 선택해야 되는가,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이해를 했는데요. 그 영화를. 노래를 만드는 것도 제가 노래를 만드는 방식도 사실은 내가 이만큼 괴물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적어내는 거고, 세상 사람들이 저만큼 괴물같이 보여 라는 비아냥을 담는 거고, 어떤 세계관이 너무 괴물같이 보여 라는 나름의 빈정거림을 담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고 싶음, 사람과 사람으로 만나고 싶음을 담는 게 제가 노래를 만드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괴물, 여러분들 스스로의 괴물, 혹은 여러분들이 마주해야 될 괴물, 혹은 뭐 살아가야 될 괴물들을 만나실 때 그래도 사람이고 싶음이라는 한순간을 제가 음악으로 한순간이나마 드릴 수 있다면 영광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곡 부르도록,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또 다음 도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